뇌를 먹는 아메바, 치사율 구십오 퍼센트. 네글레리아 파울러리. 이름 어렵죠? 근데 이거 진짜 존재합니다. 따뜻한 물에서 자라고요. 코로 들어가면 뇌까지 직행해요. 지구온난화로 수온이 오르면서 이 아메바 서식지가 전 세계로 퍼지고 있어요. 문제는요, 강이나 호수만 위험한 게 아닙니다. 낡은 수도관, 관리 안 된 수영장. 여기가 진짜 온상이에요. 초기 증상이요? 그냥 감기랑 똑같아요. 그래서 진단이 늦고 늦으면 죽습니다. 사람 간 전염은 안 되지만요. 그렇다고 안심하면 안 돼요. 지금 당장 기억하세요. 따뜻한 물에서 수영할 때 코 막으세요. 비강 세정할 때 반드시 끓인 물 쓰세요. 이 영상 보고도 무시하면요, 다음 뉴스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세요. 구독 안 하면 다음 분석 못 봐요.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